네, 저는 지금 국회 헌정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한 십 분 뒤면은 이곳에서 새누리당의 변화와 혁신을 주제로 한 토론회가 열립니다. 서청원 의원이 주최하는 행사인데 사실상 당권 도전을 밝히는 출정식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인사들이 이곳에 와 있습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 당선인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 정치부회의에서 나왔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요, 어, 많은 당직자들과 어, 또 지지자들 이곳에 모여 있고요. 지난 일요일에는 김무성 의원이 어, 당사 기자회견장에서 출마 선언을 했었는데 당시는 일 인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당히 많은 지지자들이 모였는데 어, 두 후보, 두 유력 당권 주자의 이 출정식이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토론회는 이 층에서 진행이 되거든요. 새누리당의 변화와 혁신에 대해서 서청원 의원은 어떤 얘기를 할지, 어떤 어, 발제가 나올지가 상당히 궁금하고요. 어, 비리 전력이 두 차례나 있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명할지 국민들에게 납득을 시킬지가 관건입니다. 저와 함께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친박계 외에도 당 내에서 친이계 인사들도 어, 상당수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지금 토론장 아니거든요. 잠시 뒤면은 변화와 혁신의 길을 주제로 한 새누리당의 토론회가 열립니다. 직접 한번 보시고요. 자, 노철래 의원이 여기 계신데 의원님, 네, 오늘 어떤 게 핵심 포인트입니까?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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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 행사에.
아, 그대로입니다. 변화와 혁신의 길이라고 하는 이게 핵심 포인트고, 앞으로 당이 진짜 변해야 되고, 대통령께서도 적폐를 해소한다고 그러는데.
자, 오늘 정말 뭐 친박, 비박계 할 것 없이 많은 인사들이 이곳에 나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윤사무총님. 오늘 오셨죠? 저희 JTBC 네 시 정치부회입니다.
아, 예.
예, 오늘 변화와 혁신 주제로 하는데 어떤 얘기 나올 것 같으세요?
아, 그건 잘 모르고 하여튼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인사드려 오셨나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어, 대단합니다. 어, 잠시 뒤면 토론회가 진행이 됩니다. 서청원 의원이 말하는 변화와 혁신이 무엇인지, 새누리당의 어떤 비전을 제시할지 어, 잠시 뒤에 지켜보겠습니다. 그 내용은 스튜디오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